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조각목으로 놋으로 싼 번제단을 만들라고 명하시면서 그 네 모퉁이에 뿔을 만들라 명령하십니다. 고대 근동에서는 이 뿔은 무엇을 의미하냐? 이 힘과 권위와 권력을 상징하였습니다. 이 제단의 뿔은 속죄의 피가 발라지는 곳으로서 죄를 이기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는 장소입니다. 그래서 구약시대에 죄를 짓고 또 쫓기던 자도 이 제단의 뿔을 잡으면 죽음을 면하였고 그 생명을 보존받을 수 있었습니다. 실제로 다윗의 아들 아도니야는 왕이 된 솔로몬의 그 보복이 두려워서 달려가 무엇을 붙잡았느냐? 이 단의 뿔을 붙잡음으로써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성경은 바로 이 제단의 뿔이 누구를 가리키는지 또한 분명하게 증언합니다. 시편 18편 2절 말씀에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웨케렌 이쉬, 구원의 뿔이라 고백합니다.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갓 태어난 예수님을 향하여 우리를 위하여 케라스 소테리아스, 구원의 뿔이라 증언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, 그분 자신이 바로 우리의 영원한 구원의 뿔이십니다.